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대전 감옥소에서 출옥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어느 분은 돈도 드리고 선물도 드리고 음식 대접도 잘했는데, 그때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자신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민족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 거로 생각하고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앞마당에 심어놓은 밤나무에서 밤을 따가지고 자기한테 대접을 해준 분들에게 답례로 밤을 조금씩 보냈습니다. 물론 답례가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고마운 마음에서 안창호 선생님께서 밤을 사서 보냈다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를 보면서 사람이 10살 될 때에는 사용하는 낱말이 한 6,000개가 된다고 그러죠. 어른이 되어서는 2만 개의 단어로 사용을 한다는데, 10살 때 가장 부모님들이 좋아하는 낱말은 감사합니다. 그래서 자기 애들이 감사합니다, 엄마 고마워요 할 때 굉장히 흐뭇해하고, 또 사람이 2만 단어를 쓰는 어른이 되었을 때도 그 중에서 가장 귀한 단어는 감사합니다라고 합니다. 감사는 사랑과 기쁨과 고마움, 마음을 표현하는 가장 좋은 수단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단순한 말 한마디로 그 고마움을 표현한 상대에게 기쁨을 주는데, 우리나라 속담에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거나 적게나 누가 나한테 은혜를 베풀었거나 선물을 줬거나 했을 때에 감사의 말 한마디 표현을 한다고 하는 것이 오늘 감사절에 내가 무엇으로 감사를 할 것인가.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 예배의 예물을 보면은 첫 곡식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렸고, 짐승에는 첫 새끼를 하나님 앞에 드렸고, 자녀이면 맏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고, 양이면 흠이 없고 순결한 양을 골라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렸던 것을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너무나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무엇으로 우리가 감사를 할 것인가? 윌리엄 셰익스피어, 그가 말하기를 감사할 줄 모르는 자식을 둔 것은 뱀의 이빨에 물리는 것보다 더 따가운 일이라고 했습니다. 필립 하워드라고 하는 사람이 말하기를 시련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구원받은 모든 죄인들은 감사할 이유를 언제나 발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 한 사람은 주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것을 주시든지 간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마귀를 물리치는 확실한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어느 해 겨울 앨런 게이츠라고 하는 여사가 폭풍이 휘몰아치는 무서운 일기로 그날의 모든 외부 일정이 취소가 됩니다. 그래서 창가를 내다보면서 눈이 펑펑 내리는데 정말 하나님도 원망했고 불평을 늘어놨다가 잠시 후에 마음을 안정하면서 내가 밖에 나갈 수 없다면 집안에서 유익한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찬송가 가사를 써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돌아와 돌아와 마음이 고난이여 길이 참 어둡고 매우 험하니 집을 나간 자여 어서와 돌아와 어서와 돌아와. 만약 그날 게이츠라고 하는 여사가 바깥에 나가서 마음대로 놀고 마음대로 다니고 마음대로 밥 먹고 다녔다면 그 찬송은 나오지가 않았을 겁니다. 주어진 상황에서 불평하지 않고 감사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감사를 할 수 있는 제목들을 많이 주시는 줄 압니다. 그러기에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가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때때로 항해사가 못 된다면 배가 갈 수 있도록 도울 수는 있지 않을까. 나폴레옹이나 이순신 장군이 못 되면은 상처받은 병사들을 나이팅게일처럼 싸매줄 수가 있지 않을까. 보아스처럼 풍성한 추수를 거둘 수가 없다면 룻처럼 밭에 가서 이삭은 주울 수 있지 않을까. 삭개오처럼 재산의 절반은 줄 수 없더라도 과부처럼 동전 두 렙돈은 하나님 앞에 바칠 수가 있지 않을까. 그러기에 오늘 눈보라가 치게 하신 것을 나를 위한 것이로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에 바울 사도는 범사, 즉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습니다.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것 같으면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작은 일에도 감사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오늘 첫 번째 대지로 값진 향유를 드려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값진 향유.
마가복음 14장 3절에 예수께서 베다니 눈등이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어떤 여인이, 뭐 마리아지요, 뭐 귀한 값진 향유를 갖고 와서 그 병을 깨트려 가지고 예수님 머리다 부었다고 그랬는데, 여기에 중요한 것이 뭐냐? 그 값이 얼마나 나가는 거냐? 성경에 나옵니다. 300데나리온을 주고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걸 두지 왜 허비하느냐? 이제 그게 나옵니다. 값진 것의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한 번 정도 생각해 봐야죠. 하나님의 가치 기준과 사람의 가치 기준은 분명히 다르죠. 이사야서 55장 8절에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다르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그런 말씀도 성경에 있기 때문에 그 가치 기준을 보면은요, 과부의 두 렙돈을 제자들에게 보이면서 마가복음 12장에 예수께서 연보궤에 대하여 앉으사 무리의 연보궤에 돈 넣는 것을 보실 때에 여러 부자는 많은 가운데에서 넣지만은 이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그러면서 그 돈 많은 부자들이 낸 것보다 이 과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 전체를 갖다 넣었다고 제자들에게 교훈을 하셨습니다. 그거를 보면은 하나님의 기준과 사람의 기준이 다르다. 또 양 100마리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마리 잃어버린 중요성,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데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도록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찾고 난 다음에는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사람들의 생각과 기준과 하나님의 생각과 기준의 차이가 있다. 그러나 가장 귀한 소유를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하는 뜻이 뭔가? 귀한 옥합을 언제 깨드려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렸나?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소유가 뭡니까? 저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것이 뭔가 생각을 해봤는데 아파트도 아니고 다이아몬드 반지도 아니고 은행 통장도 아니고 내게 가장 귀한 것은 제 생명이에요. 이 생명을 아낌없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마음가짐이 가졌다고 할 것 같으면 통장이고 돈이고 반지고 뭐 아까운 것이 없죠. 문제는 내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바칠 수 있느냐 없느냐, 거기에 우리는 오늘 한번 추수감사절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하워드 켈리라고 하는 사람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외과 의사요 산부인과 의사였는데 의과 대학을 졸업한 날 밤 그의 일기장에 다음과 같이 기록을 해놨습니다. 저는 저 자신과 시간과 재능과 야망 그리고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복되신 주님, 주께서 쓰시도록 저를 성결케 하옵소서. 주님께로 나를 가까이 이끌지 못할 것이라면 세상적인 어떠한 성공도 제게 허락하지 마옵소서. 플로렌스 나이팅게일, 30살 때에 그녀는 일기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제 저는 주님께서 공생애에 시작하신 나이였던 30살입니다. 더 이상 어린애 같은 짓과 헛된 일을 하지 말자. 주여, 오직 당신의 뜻만 생각하게 하옵소서. 제임스 엘리엇이라고 하는 사람은 위튼 대학 출신입니다. 5 친구가 악과한테 전도하러 갔다가 거기서 다 창에 찔려 죽었지요. 그가 다음과 같은 일기장에 기록을 해놨다고 합니다. 하나님, 제 생애에 이 나태한 막대기들을 불붙여 주사 주님을 위하여 타게 하옵소서. 내 하나님이여, 내 생을 모두 쓰소서. 내 생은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오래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생애처럼 충만한 알찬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의 생은 꼭 그의 일기와 같이 되었습니다. 그 꽃 같은 젊은 나이에 원주민이 던진 창에 맞아 순교를 했습니다. 우리의 가장 중요한 것을 드려 하나님을 섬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옥합을 깨트려 감사를 드렸다고 합니다. 마가복음 14장 3절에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트리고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고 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9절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제가 주님께 바치고 공치사를 하게 되죠. 내가 저거 바쳤는데 왜? 이걸 깨트렸기 때문에 흔적이 안 남았어요. 그러나 깨틀지 않고 향유만 부었다고 할 것 같으면은 그 병이 너무나 아름답고 이쁘기 때문에 등경 위에 두었다가, 아, 내가 주님 앞에 저 안에 있는 걸 다 바쳤는데, 주님이 나에게 뭐를 해 주실 건가 기대하고 있다고 할 것 같으면은, 아, 내가 이만큼 줬으니까 하나님이 이만큼 축복해 주실 거다 기대를 했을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에 이 여자의 행동은 깨트렸어요. 다 붓고 난 다음에 깨트렸어요. 그래가지고 향유를 붓고 머리를 풀어서 예수님의 발을 닦았다고 요한복음에 기록이 돼 있는데, 만약 이 병을 깨트리지 않았다고 할 것 같으면은 언젠가는 그걸 늘 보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바쳤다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고 어떤 때는 사람들한테 자랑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교만은 무섭고 위험한 것이라고 했죠. 잠언 16장 5절에 무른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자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하리라. 야고보서 4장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성자 어거스틴을 찾아와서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뭐냐고 물어봤을 때에 어거스틴은 겸손이라고 그랬어요. 그 사람이 두 번째는 둘째는 뭡니까? 둘째도 겸손이다. 셋째는 뭡니까? 신앙생활에 중요한 게 뭡니까? 셋째도 겸손이라고 그랬어요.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싸우는 것은 교만과 싸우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싸워서 정복한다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 내일 또 교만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또 이런 말을 했대지요. 천사를 마귀로 만든 것은 교만이라고 그랬어요. 인간을 천사로 만드는 것은 겸손이라고 그랬어요. 교만은 마귀가 되고 겸손은 천사가 된다고 성인 어거스틴이 한 얘기입니다. 지식도 겸손의 바구니에 들어가야 되고 능력도 돈도 아름다움도 권력도 다 겸손의 바구니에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크게 들어 쓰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잠언 18장 12절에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대목이 뭐냐? 감사로 드리는 것을 낭비, 허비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14장 4절에 어떤 사람들이, 가룟 유다예요. 요한복음에는 그렇게 나옵니다.
어떤 사람들이 분을 내어 서로 말하되 무슨 의사로 무슨 생각으로 이 향유를 허비하였는가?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주는 것이 좋지 않았겠느냐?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십니까? 가라사대 그만둬라. 너희가 어찌하여 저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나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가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저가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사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선지자도 아닌 그 여인이, 목사도 아니고 장로도 아닌 그 여인이 어떻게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기 위해서 그 비싼 향유를 병을 깨가지고 머리에다 붓고 머리를 풀어서 예수님의 발을 닦을 수가 있었나? 그런데 예수님을 추종하면서 3년 동안을 따라다닌 제자들 중에는 왜 그걸 허비했느냐? 왜 낭비하느냐? 그걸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주지. 좋은 생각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이 얼마나 차이가 난다고 하는 것. 주한 미국 대사를 지낸 제임스 레인이라고 우리나라 와서 대사를 한 사람이 아실 거예요. 제임스 레인이. 그 양반은 감리교 목사입니다. 한국에 선교사로 나왔다가 다시 미국에 돌아가서 에모리 대학의 교수를 하셨어요. 교수를 하다가 지미 카터 대통령이 그분을 한국의 미국 대사로 보냈어요. 대사로 계실 때 여러 번 만났죠. 그분의 일화가 있는데 그는 학교 근처에 집을 얻어서 걸어서 에모리 대학 출퇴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는 도중에 어떤 노인이 혼자 살고 있는 노인이 계세요. 그래서 이 대사, 그땐 교수지요. 그분은 시간만 남은 그 노인한테 말동무가 되어주고 잔디풀도 깎아주고 그렇게 시간을 2년 동안 보냈어요. 에모리 대학 교수 시절에. 얼마 동안 그 양반이 보이지 않아. 혼자 사는 분이. 그래서 어디 먼데 가셨나 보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아들이 하루는 찾아와서 그 교수한테 아버지의 유언을 읽어드립니다. 2년 동안 함께 나의 말벗이 되어주었던 레이니, 정말 고마워. 그 선물로 나는 당신에게 25억 달러의 유산을, 코카콜라 주식 5%를 남기고 먼저 떠납니다. 레이니 교수가 방문했던 노인은 은퇴한 코카콜라 회장 로버트 우드러프라고 하는 회장이에요. 제임스 레이니 목사님은 그 전액을 모교 에모리 대학에 기부를 했어요. 물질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돈을 사용할 줄 알게 됩니다. 돈의 노예가 되지 않고 돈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된 겁니다. 사용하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사용해야 하는 곳에 돈을 지혜롭게 쓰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니라. 욕심이 잉태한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 그랬죠. 마틴 루터가 진정한 회개는 돈 지갑의 회개로부터 나온다고 그랬어요. 어떤 사람이 침례를 받는데 지갑을 꺼내서 지갑은 들고 자기만 침례를 받고 그 지갑은 침례를 못 받았어요. 무슨 얘기요? 나는 하나님 앞에 드릴 텐데 내 재산은 그냥 내가 가지고 있겠다. 하나님 앞에 바치는 거는요, 어느 장로님은 자기 남편이 아니요, 저 권사님은 자기 남편이 월급 받아오면은 아루목에다 이 돈을 쫙 깔아놓고 새 돈만 골라서 십일조를 내는데, 그 십일조를 내면서 그 권사님 기도 제목이 내가 나가는 교회에서 십일조를 제일 많이 낼 수 있는 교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판사를 그만두고 변호사가 됐어요. 전국에서 돈 제일 많이 버는 변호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회 십일조 제일 많이 내는 교인이 됐습니다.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중요해요. 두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돈을 바로 쓸 줄 아는 사람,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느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절대로 낭비가 아니고 허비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우리나라의 감사 제일 많이 한 목사님은 손양원 목사님이라고 그러죠. 아들 둘을 보내고 난 다음에 10번째 감사를 드렸다고 그러죠. 장례식에. 여러분들 잘 아는 얘기요. 내게 분수 넘치는 과분한 큰 복을 내려주시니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 기도를 한 후에 손양원 목사님은 두 아들을 위한 장례 예배 때 감사헌금 10,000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렸다고 합니다. 그 당시 손 목사님의 월급이 한 달에 80원이었어요. 두 아들의 순교를 감사하며 1만 원 손양원 그렇게 써서 하나님 앞에 드렸다고 그러죠. 그러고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친구에게, 참 신기해요. 저는 몰랐는데 책을 보면서 다시 느꼈는데, 뭐라고 이름을 지은 거 하니 동신, 그 다음에 그 둘째 아들 이름 뒤에 자를 따서 손 동인 동신인데 그 마지막 자를 따가지고 이름을 지어줘 가지고 자기 아들로 삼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름이 손인신이 됐어요. 왜? 큰아들 이름이 동인이니까 인자를 따고, 둘째 아들이 동신이니까 둘째 아들 이름을 따가지고 손인신이라고 이름을 지어주고 양자를 삼아가지고 그 사람이 후에 목사가 됐죠. 나는 이걸 보면서 아, 참 하나님께서 지금도 저는 도로다니면서 만약 손양원 목사님이 영어권에서만 살고 이러한 행위를 했다고 할 것 같으면 노벨상을 벌써 탔을 거예요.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하는 책을 읽어보시면 그분이 얼마나 훌륭한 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나병 환자들의 발등을 고름을 자기 입으로 빨을 정도로 돌봐준 목사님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을 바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자기 생 전체를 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우리들은 알 수 있습니다. 굳어져서 도저히 그림 공부는 할 수 없지만은 에어버 둘러만큼은 세계적인 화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 기도의 손, 오늘 여러분의 손, 내 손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사람은 이 그림을 그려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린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